안녕하세요. 막내딸이 알려주는 정보들입니다. 혹시 평소에 무릎이 자주 아프다, 걷기만 해도 뻐근하다 이런 느낌 있으신가요? 오늘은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무릎 통증 완화 습관 5가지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무릎 주변 근육 풀기예요. 무릎 통증의 대부분은 근육이 뭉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허벅지 앞쪽 뒤쪽 스트레칭 10초씩만 해도 무릎이 받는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벽 잡고 다리 뒤로 살짝 젖혀주는 대퇴근 스트레칭, 그리고 다리를 앞으로 뻗고 발끝을 당기는 햄스트링 스트레칭 꼭 해보세요. 두 번째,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있지 않기예요. 우리 무릎은 같은 자세로 오래 있을 때 더 아파져요. 앉아만 있으면 굽혀진 상태로 압력이 증가하고 서 있기만 하면 무릎이 우리 체중을 계속 견디느라 지칩니다. 가능하면 30분에 한 번씩 자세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통증 예방 효과가 커요. 세 번째, 충격 완화되는 신발 신기예요. 생각보다 무릎 통증의 원인이 신발인 경우가 많습니다. 바닥이 딱딱하면 충격이 그대로 무릎으로 전달돼요. 걸을 때는 쿠션감 있는 신발, 그리고 낡은 신발은 제때 교체하기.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무릎의 부담이 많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 체중 관리로 무릎 부담 줄이기예요. 조금 민감한 이야기지만 사실 정말 중요한 습관입니다. 우리 무릎은 체중의 3배에서 6배까지의 힘을 버티고 있어요. 걷거나 계단 오를 때 무릎이 아픈 이유가 바로 이 압력 때문입니다. 체중이 조금만 줄어도 무릎 통증은 훨씬 가볍게 느껴지니 식습관과 가벼운 운동을 함께 해주세요. 다섯 번째, 무릎을 꿇거나 쪼그려 앉는 습관 줄이기예요. 무릎을 완전히 굽히는 자세는 연골에 직접적인 압력을 줍니다. 특히 설거지나 청소할 때 잠깐 쪼그려 앉기 많이 하시죠? 가능하면 의자 활용하기 또는 무릎 보호대를 사용하면 훨씬 덜 아픕니다. 무릎 통증은 갑자기 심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생활습관 어렵지 않으니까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꼭 실천해보세요. 무릎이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